타락 후 세 가지 구속 비밀. 창세기 3장은 타락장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에게 세 가지 구속 비밀을 언약하셨습니다. 첫째는 여자 후손의 비밀입니다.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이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사탄을 징벌하기에 보내신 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 사탄은 잠시 승리의 개가를 불렀으나 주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탄에게 결정적 타격을 입혔습니다. 뱀의 머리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뱀과 여자의 후손 간의 싸움, 이 싸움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미 끝난 싸움이지만 성도들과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싸움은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싸움이기에 완전 무장을 해야 한다 합니다. 우리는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 사탄 귀신을 쫓아내고 영적 지경을 확장해야 합니다. 둘째는 가죽옷의 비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벗은 몸을 가리기 위해 가죽옷을 만드셨습니다. 이 가죽옷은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와 같습니다. 가죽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짐승의 희생이 따라야 합니다. 이와 같이 죄와 저주 아래 있는 인생이 구속의 은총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이 가죽옷은 레위기에 기록된 갖가지 희생 제사들의 기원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서 희생제사를 드리게 함으로 더러운 죄악의 옷을 벗기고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정죄함이 없고 성령께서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십니다. 이제 죄인이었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셋째는 생명나무의 비밀입니다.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아는 두 나무가 있었습니다. 생명나무란 1차적으로 인간 육체의 영존을 가능케 하며 성숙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활력을 북돋워주는 에너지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재림 때 새 예루살렘에서 다시 우리는 생명과일을 먹을 수 있도록 허용하십니다. 생명나무란 믿는 자에게 영생을, 믿지 않는 자에게 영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생명나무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이요, 영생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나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사도 요한은 영생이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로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에게 하나님의 애아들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시고 예수를 믿어 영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